몸무게 글쎄요, 2년쯤 뒤에 수정되지 않을까요? 아니 님들 굳이 안 빼도 된다니까? 왜냐면은 이게 진짜 변명도 아니고 진짜 이게 팩트인데, 이게 진짜 살을 빼가지고 체형이 변한다 하면은 지금 이제 폼이 굉장히 좋은 지금 이 muscle memory에 문제라도 생기면 어떡해. 진짜 그러면 안 된다니까? 이게 바뀐다고. 몸의 체질이 바뀌면서 지금 한창 게임 잘 되는데 왜 살을 빼? 어? 프로들 체형이 거의 다 헤비급이거나 너무 라이트급이긴 해. 그렇죠. 무조건이에요. 무조건. 이 게이머들의 그 gaming에 이제 최적화된 body로 따지면 이제 딱 두 가지예요. 이제 줌바형과 이제 알비형, 이 두 개로밖에 안 나뉘어요. 이게 두 개 중에 하나만 선택하면 된다니까? 굳이 그렇게 운동을 빡세게 할 필요가 없어요. 스택스 씨는 약간 특이 케이스라고? 아니에요. 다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겉에서 보기에만 이제 그렇게 보이지, 님들 스택스 만져본 적 없죠 실제로. 저는 만져봤거든요. 이게 굉장히 말랑말랑하답니다. 님들은 스택스를 만져본 적이 없으니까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. 진짜 말랑말랑해요. 이 마치 곤약 젤리 같달까? 상민이는 몰라요. 상민이는 안 만져봤어. 왜냐면 이제 부러질까봐 이게 좀 꺼려지더라고요. 아, 아박이네. 자신 없는데? No mic, no chat. 예, 팀보 나가있는 친구가 있구나. 사픽이 뭐 할라나? Chill. Chill bro. 아, 잠깐만, 사픽님 그거 아니잖아요. Chill, chill, chill man. Sova? Can play? Fade good. Fade good. I can play anything. I don't have Sova. 아니, 뭔 개소리야. 아까 올렸잖아. 아씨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제트 해줄게 그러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체임버, 체임버 good. 체임버 good.
봐봐, 나 지금 폼이 얼마나 올라와 있는지. 친구들한테 중요한 딱이야 지금.
발딱 서있긴 하네.
너무 서 있어서 아파.
아, 좆됐다. 이 아이씨 제트 할게요.
에이, 쌤이잖아.
먼저 들어가 주세요.
야야, A 다섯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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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.
잠깐만요.
체임버도 왔어.
야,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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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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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. 도망, 도망, 도망. 진짜 도망, 진짜 도망, 진짜 도망.
도망가, 도망가.
피클, 피클, 피클.
야, 체임버까지 왔었어.
바이퍼 오른쪽, 바이퍼 오른쪽 가서.
사운드 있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오.
오, 침착해.
하하하, 반갑습니다.
야, 2층 먹어놨어, 2층 먹어놨어. 야, 뒤치 같은데, 뒤치 같은데?
오!
시원하다, 시원해 우리 팀.
야, 이거 나견이 이거 프로 해야겠는데.
아, 나 요즘 심상치 않아 진짜로. DRX 오면 바로 갈게. 뭐야, 근데 바로 연기하고.
씨발.
나견아, F4Q는 어때?
Sorry. <laughs> Sorry.
아니, 유니폼도 새로 나왔어.
아, sorry. 바로 침투.
A에서 보일러로 하나.
야야, 나 침투, 나 침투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확인, 침투 확인.
사람 거 아니야?
상민이 좋다. 어느 사람 하나 있겠다 이거.
없는데? 야, 설대, 설대, 설대 돈다. Nice.
잡았어, 잡았. 야, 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.
먹었다.
걱정.
아, 시원하게 갈게 그냥. 넣을게.
나이스.
넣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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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. 아니, 킬 넣었다. 자기들 칼 꽂을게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
아, 저희 근데 단어 선택이 너무 야릇한데 좀 자제
됐어.
바로 칼.
가능할까요? 야야, 찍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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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혔어.
끝났어, 공 끝났어, 공 끝났어, 자기들.
오, 야야야야야. 야, 저 새끼 김된모야, 조심해. 야, 돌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거?
야무지게 넣어줘. 뺑 야무지게 넣어줘.
오야, 뭐야, 앞에 벌써 나왔어, 씨발? 아, 저 새끼 내 없어, 진짜 내가 없어, 쟤.
아, 근데 확실히 김된모 잘하긴 하네 상대.
<laughs> <laughs> 뭐 잘하긴 해.
어허.
야.
아니 B나 좀 넣으러 가자.
아, 근데 B 체인버 저 하남자야, 저거.
잘 넣을 것 같긴 한데 우리가.
야, 내가 점프로 잡아줄게 여기서. 기다려봐. 어그로만 걸어봐, 어그로만.
아, 나도 A 하나 잡을게. 기다려봐.
부탁해줘. 하, 이 새끼 왜 이렇게 불안하지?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.
자기야, 있어, 있어.
야,
낙연아 굿!
이거 잡아야 돼.
mid도 mid도 mid도.
맞다.
나가나 그거 잡아야 돼. 그거 잡아야 돼.
이거 이러면
아니, 나 브레이킹 걸렸어 씨. 아니, 쳐맞아가지고 브레이킹 걸렸어. 나이스. 더시라고. Mid mid mid.
미드 들어갔어. 오렌지.
아, 플레이 너무 깔끔하고.
변하잖아. 자기야, 이거 딱 먹어놨어, 자기야.
시원하다 시원해. 아 그럼 자기야 너무 고마워 자기야. 여기 뺑 하나만 넣어줘. 칼 넣어주던지. 넣어줘. 바로 갈게.
칼 넣을게, 칼 넣을게.
칼 넣어줘.
칼 쑤셔 넣을게.
아니, 이 사람들 살짝 멘트가.
오케이 얌체.
아니, 19 걸어야 될 것 같은데?
아 칼 얌체.
2층 설할게, 2층 설.
오케이.
으아. 야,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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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
무서워. 나 별로 안 좋아해.
하나 더, 하나 더.
앞에 앞에 앞라인 기다 기다.
나이스!
아 너무 잘 넣었다 방금 A 사이드. 좋아.
야, 근데 우리가 넣으니까 이거 상대 너무 흥분하는데?
나는 그냥 심안으로 봐.
아 그래. 상대 이제 어쩔 수 없이 흥분할 수밖에 없어.
너무 세게 넣는 건가, 우리가?
나는 애초에 축구할 때도 슈팅 안 때리고 축구로 해.
<laughs> 야, 이거 야, 트위치 19 거는 거 있냐? 잠깐만, 이거 살짝 dangerous한데?
만들어 가야 돼. 만들 축구를 왜 거는데.
아니, 19 걸어야 될 것 같은데?
19를 왜 걸어요?
오케이, 오케이. 바로 넣을게 그러면 그냥.
시원하게 넣자. 얘. 그냥 시원하게.
오케이 오케이. A 사이드 그냥 박아버릴게 나.
눈깔 뒤집어 갈게.
에이사이드 넣어버려. 나비 나온다, 던졌다.
야, 박아버렸어 박아버렸어.
나이스, 나이스.
넣어줘. 우리 셋 넣어주고 있다.
평가리 다운.
낙였다, 낙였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야무져.
넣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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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었어.
오케이 바로 넣었어.
야무져, 야무져. 말까지.
CT CT C last CT last CT.
나이스. 넣을게.
아.
너무 시원하게 넣는다. 너무 시원하게 넣어.
<laughs> 너무 깔끔해 넣는 거 지금. 거의 손흥민이야 지금.
뒤치기 넣는 거 어땠어?
<laughs> 역시 역시 침대 위에 손흥민이야.
와, 어?
나이스.
예, 거기 베드가 나오면 이거 좀 심각해져.
아, 이제 비유가 그렇다는 거죠.
말해 다음에 이제 봐줄게.
알았어.
오케이 35. 오두막에 대시 넣었어.
내 위치 봐, 내 위치 봐, 내 위치 봐. 바로 칼빵 넣을게 그냥.
적군이 한 명
오케이, 나이스.
하나 다운.
남았습니다.
야, 기다 기다.
라스트 오두막에 대시 넣었네.
네. 딱 봐. 오.
와우. 저 친구 찍살이잖아.
피 없다.
찍샷 찍샷.
어, 확실히 찍네. 와, 그냥
나쁘지 않네.
아, 쥐가 일어나.
엑스레이야 저 친구. 오야!
자기가 잡아줘. 나이스.
오, 야야, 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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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가. 크리야 크리야 크리야.
야 삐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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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까. 더 나왔어.
저
적군이 한 명
하나
게이 친구도
남았습니다.
하나인데. 아 나왔다.
아내 잘못.
잡아 잡아 잡아. 그냥 죽여 그냥 죽여.
나이스.
아, 근데 약간 부럽긴 하네.
근데 이대로 나갔으면
좀 오래 안 나오네. 부럽긴 해. 저 기다림 약간 그 침착함.
플레이 타임이 확실히 길어.
이게 나쁘진 않네.
아니 좋은 거 챙겨 먹나봐 확실해.
왼쪽 하나 있다.
우리 A 그대로 넣을 거야?
아 잠깐만 살짝 살짝 쉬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빠른데?
그대로 넣.
아니야, 널 넣어, 널 넣어.
얘 왜 안 맞아?
야무지게 넣자.
아니야 너 그냥 넣어 그냥 넣어.
이거 세게 넣어야 돼, 자기들.
책임감 없이 넣어, 책임감 없이 세게 넣어. 그렇지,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 넣었어.
오케이, 너무 좋아.
바로 빤스로 갈게.
그렇지, 잘 가라. 아, 근데 나는 방금 이로써 우리 제트 취향 알았다.
아 나 스릴을 즐기는 스타일.
A 사이트 안에서 안 싸우고 약간 야외에서 싸우는 거.
야외.
아, 야외야?
아, 바로 야외로 나왔어 나는.
그럼
야, 좋아 죽는다 지금.
야 A에 골키퍼 있어.
팀이 좋다.
잠깐만. B 사이트 하나? 잡아줄게 잡아줄게. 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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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려. 아!
얘 왜 여기 보냐?
아니 된모가 살짝 뒤치기에 약하네.
이거 나 진짜 아니야.
아니, 뱀만 뒤치기 안 좋아하면 말을 하지.
진짜 아니야.
나이스.
오! 오!
나이스,
오!
오!
마이너스 90. 마이너스 90인데.
에이, 필, 필!
필 필 필 필. 얘 딸피야 딸피. 얘 갑옷 다 벗겨졌어.
보여줘.
아!
아깝다.
아니, 근데 다 벗겨놨는데 이걸 못 먹네, 갑옷을.
그니까. <laughs> 아! A 하나? 어 레이야 레이즈 딸피. 오! 씨발.
1공 딸피. 거기 제트 넣었어, 이미. 얘네 이미 넣었어.
어,
오, 야, 저 친구 빡센데?
와, 야, 이걸 넣어버리네?
그냥 위에서 내려 찍어버리네.
저 친구 무기를 쓰네.
아, 근데 쟤는 확실히 칙샷 잘한다.
<laughs> 이거 장막 어디 있는지 브리핑만 하자.
도구를 사용할 줄 알아야 돼. 야, 얘들아, 우리 스킬 좀 생각하자. 도구 좀 써야 돼, 우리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또 도구 전문가긴 해.
클. 나이스.
나이스.
미드 하나 야무지게 넣었어. 미드 하나 야무지게.
확실히 연륜이 있어.
방금 도구를 확실히 미드 박.
에이클. 오 나이스.
오케이, 하나 더 넣었어.
오호.
나이스!
아니 그냥 혼자 두 명 상대해버려 우리 레이나는.
2대1을 해버리네?
오호.
오, 확실한데?
확실히 그냥.
전문이야, 전문.
<laughs>
전문이야, 2대1?
그럼 3대2도 전문이야. 이렇게 이렇게.
3대1?
아 3대1까지?
야, 빡센데?
그래, 형 아직 젊어.
어.
아, 확실히 젊네.
라스트 라스트.
그럼. 아이고, 4명은
아 까비.
아, 확실히 3대1까지 하니까 4대1에서는 들키기 마련이지.
무리였다.
자기가 플래시 넣을게.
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런 거 좋아.
근데
나왔어.
하하 귀여워.
와, 상대 눈을 가리고 죽여버리네? 도구를 잘 쓰긴 하는구나, 니가.
<laughs>
나 눈 뜨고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하나씩 잡으면서.
오!
까비.
우와!
아 잠깐만 나 초반에 힘 다 썼어.
모르는 걸 사람을
지금 힘 쫙 빠졌어. 잠깐만.
<laughs> 아, 나 지금 너무 힘들어.
알 수.
나 지금 약간 현타와.
나 지구력이 살짝 약해 지금.
벌써?
형은 이제 나이가 나이잖아.
오래가지 못하는구나.
나는 약간 뇌지컬, 테크니컬로 승부하는 스타일. 저 자식 과자 맛이 아니지.
조졌는데.
아! 야야야, 건물 먹혔어.
뭐야.
울베 다운, 울베 다운, last.
자기.
얘 미디었던 애잖아, 미디었던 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오, 소리였는데? 우리 넣을게.
리스펙 자기야.
한 명 남았습니다.
1층에 있나 본데.
예, 나이스.
사이트 A로 사로.
확인, 확인.
오렌지 오렌지 오렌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싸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! 야, 첫 판부터 재밌게 했다잉? <clears throat> 첫 판부터, 살짝 뜨거운 남자들의, 굉장히 뜨거웠어, 첫 판부터. 전판 굉장히 뜨거웠다. 남자들의 판이었다. 아주 좋았다.
McDonald.